사랑하는 성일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의 인도함을 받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과 호흡 주시고 한 주의 시작인 이 월요일 아침을 우리에게 선물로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이 생명 감사하게 여기며 또 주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8월 16일 월요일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6장 25절에서 32절의 말씀입니다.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수소 곧 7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찍고 또 이 산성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수소를 잡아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하시니라. 이에 기드온이 종 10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그 성읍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본즉 바알의 제단이 파괴되었으며 그 곁에 아세라가 찍혔고 새로 쌓은 제단 위에 그 둘째 수소를 드렸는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것이 누구의 소행인가?
하고 그들이 캐어 물은 후에 이르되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를 행하였도다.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이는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고 그 곁에 아세라를 찍었음이니라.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대 그의 제단을 파괴하였은즉 그가 자신을 위해 다툴 것이니라.
그날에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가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였으므로 바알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이라 함이었더라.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로부터 사사로 부름받은 이 기드온이 첫 명령을 받고 그 명령을 수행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내리신 그 명령의 핵심이 무엇이냐면 기드온의 집에 있는, 기드온 즉 자기 아버지 집에 있는 바알과 아세라의 상을 깨트리라 라는 명령이죠. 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행하실지를 구체적으로 명령하십니다. 아버지의 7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그리고 아버지 집에 있는 바알의 제단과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아세라 상을 부수되 하나님의 규례대로 여호와 하나님께 드릴 제단을 쌓고 직접 부순 아세라 상 그 목재를 가지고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첫 번째 명령에 기드온이 순종하지요. 그런데 이 일을 행하는데 낮에 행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을 보면 밤에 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기드온이 그의 아버지의 집과 그 마을 사람들을 두려워했기 때문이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사사로 세우시고 그에게 첫 번째로 내리신 명령과 이 명령을 수행하는 기드온을 보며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왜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을 사사로 세우시고 그 첫 번째 명령을 이 바알과 아세라 상을 파괴하는 일을 시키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이 바알과 아세라를 파괴하는 것을 첫 번째 명령으로 주신 이유는 먼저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우상 숭배가 깊숙이 들어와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바알 그리고 아세라를 동시에 섬기려는 혼합 신앙이 그 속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특히 여러분, 사사로 세움받은 기드온을 보십시오. 사사로 세운 기드온의 그 집에 바알과 아세라 상이 놓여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이스라엘의 사사로 일하기 전에 가장 먼저 너의 자신과 너의 가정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짐을, 정결해야 됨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먼저 자신과 그 가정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지고 정결해진 과정 이후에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습니다. 신앙과 이 사명의 삶의 그 시작점은 바로 나 자신이 먼저 하나님 앞에 정결해지는 것이죠. 우리가 두 번째로 생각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는 기드온이 그 일을 낮에 행하지 않고 밤에 행했다는 거죠.
여러분, 기드온이 이스라엘을 구원할 사사로 세움받았지만 그는 여전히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을 두려워하며 그 사회의 분위기를 두려워했죠. 그래서 그들의 눈치 때문에 그들을 두려워하여 이 일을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기드온의 두려움은 이스라엘 전체의 영적 침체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상숭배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이 우상을 파괴하는 일에 이 사회적인 분위기와 사람들을 의식한다는 것은 그 당시 우상숭배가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 삶 가운데 젖어들었는지, 삶의 일부가 되었는지를 철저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기드온은 소심하고 그리고 두려움이 많은 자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꾸짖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이 그 믿음이 자라기 위하여 시간과 경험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 명령을 주심으로 기드온을 사사로 훈련시키시는 겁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기드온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그리고 사사로 자신이 세움받은 목적이 무엇인지를 그 과정을 통하여 깨닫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기드온처럼 약한 점도 있고 연약한 점도 있고 두려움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약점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사람, 우리의 각 모습 그대로 다 받으시고 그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은 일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약하고 보잘것없는 연약한 존재이지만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은 나의 연약함을 들어서 하나님의 능력의 도구로 사용하신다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오늘도 신뢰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구절을 보면 다음날 아침 성읍 사람들이 일어나 바알과 그리고 아세라상이 파괴되어 있고 또 이러한 파괴된 목재를 가지고 하나님께 번제 드리는 그 광경을 목격하고 맙니다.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누구의 소행인지 수소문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결국 수소문 끝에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 일을 행했다는 것을 알게 되죠. 그러자 성읍 사람들이 기드온을 죽이고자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목소리를 내지요. 왜냐하면 이 성읍의 수호신으로 여겼던 바알과 아세라가 파괴되었기에 더 이상 우리 성읍의 수호자가 사라졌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하여 불안하며 분노를 표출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우상숭배의 상징인 이 바알과 아세라를 파괴한 사람을 신성 모독으로 죽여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여러분, 이방 사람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백성입니까?
여러분, 우상 숭배의 상징인 이 바알과 아세라 상을 파괴했다는 것을, 그것을 가지고 신성 모독이라고 기드온을 죽이고자라고 목소리를 냈던 사람이 이방 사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택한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사실이죠. 이런 것을 볼 때 당시 사회가 얼마나 가나안에 동화되고 있는지 우리는 절실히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자 이 기드온의 아버지인 요아스가 기드온을 변호합니다. 만약 바알과 아세라가 참신이라면 그의 제단이 파괴되었으니 그 바알과 아세라가 직접 그 파괴한 사람에게 복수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인간인 우리가 바알과 아세라의 변호가 되어 바알과 아세라를 구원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이 요아스의 이 답변, 이 변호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입을 봉쇄하고 만 것이죠. 이 일로 인하여 기드온의 별명이 무엇으로 됩니까? 바알과 맞서 싸우다 바알이 변호하다라는 뜻을 가진 여룹바알이라는 별명이 붙여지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린 두 가지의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함에 있어서 가장 먼저 나 자신의 정결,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가 정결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구인 나 자신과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가 먼저 정결해지고 거룩해지지 않고서 어떻게 세상을 향하여 정직을 말하며 세상을 향하여 청결을 말하며 세상을 향하여 거룩을 우리가 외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을 회복하지 않는 이상 어떤 변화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 다시 한번 기억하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삶의 방식을 돌아보길 바랍니다. 나의 마음의 생각에는 거룩함이 있습니까? 우리의 삶의 방식에는 거룩을 추구하는 삶의 방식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오늘 기드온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과감히 우상을 파괴한 것처럼 오늘 우리 마음에 있는 생각과 삶에 영향을 주고 있는 우상이 있다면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회개하며 거룩을 다시 한번 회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기드온과 같이 연약하고 소심하여 조심스럽게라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행동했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 볼 수 있죠. 따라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작은 것이라도 순종하는 용기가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비진리에 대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대하여, 죄악에 대하여 단 한마디라도 우리가 입술을 열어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드러내어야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한 주의 시작을 우리에게 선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오늘도 내 안에 역사하신 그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여 우리에게 맡기신 그 하나님의 사명을 넉넉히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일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이지만 내 안에 역사하신 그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며 오늘도 주의 맡은 사명을 감당하며 나가길 소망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일을 감당하기 이전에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지고 있는지, 정결한 삶을 살려고 노력하고 있는지, 거룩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삶의 방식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올바로 서 있는 그 거룩을 회복함을 통하여 이 세상을 향하여, 우리 가정을 위하여, 우리 공동체를 향하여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작은 것이라도 순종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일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일교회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